뭔가 보기가 싫다. 그런 경우 이제 비율의 문제일 경우가 많아요. 어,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전후 사진인데 한번 봐볼게요. 여기가 상당히 많이 줄어드는 게 보이시나요? 눈과 눈썹 사이 관계가. 결국은 이 자리에다가 봐볼게요. 자, 이게 쌍수를 만들기 전이에요. 그런데 쌍수 흔적만 있고 선만 얇게 있고 쌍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여러 겹이 져 있는 상태고, 그 중에 이 쌍수가 선이 하나 생기게 되면은 주변에 약한 선들은 이제 경쟁해서 뒤지게 되니까 선 하나만 남게 되겠죠. 같이 없어지게 돼요. 그런데 여기다가 쌍꺼풀을 하든 눈매를 하든 하면은 결국 이 자리에다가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 눈하고 눈썹 사이에다가 만드는 존재가 쌍꺼풀이라는 거기 때문에 간격이 좁아져요. 많이 좁아졌죠. 그죠? 느낌이 보면. 그죠? 그래서 이 간격을 먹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눈하고 눈썹 사이 간격을 요거로 볼 테니까 사람들의 인식 자체를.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두, 종류가 두 가지시죠. 눈이 작으니까 쌍꺼풀도 작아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혹은 눈이 작은데 쌍꺼풀 좀 크게 앞트임 뒤트임 하든 어떻게 하든 눈이 커지고 싶다, 쌍꺼풀을 크게 라고 이야기 하시는데, 보면은 눈 크기가 작으면 큰 쌍꺼풀이 안 어울리기도 하지만 눈하고 눈썹 사이 거리 있죠. 여기에다가 큰 쌍꺼풀을 만들게 되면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좁은 사람한테서. 예를 들면 이게 쌍꺼풀을 하게 되면 눈하고 눈썹 사이가 많이 줄어든다는 걸 이제 설명해 드리기 위한 거고, 이런 형태의 눈에서 그죠? 눈이 처졌잖아요. 눈이 처져서 이렇게 소위 말하는 상안검 수술을 하게 됐어요. 하면은 눈하고 눈썹 사이 더 가까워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비율상으로. 비율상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를 해서 눈이 많이 처졌다고 해서 여기다가 이게 교정해 주세요 하면은 눈하고 눈 사이 더 가까워지죠. 남자의 경우는 그게 좀 허용이 돼요. 좀 어그레시브하고 보이시하게 보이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이게 하면은 인상이 사나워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크게는 얼굴 전체를 봐야 되겠지만 결국은 중요한 게 눈썹하고 눈까지의 이 공간을 고려를 굉장히 잘 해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결국 자연스러운 쌍꺼풀이란 거는 차이가 많이 없어요. 원래 생길 수 있는 선보다 아주 조금 더 커지거나 아주 조금 낮게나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가 상상하듯이 나는 인아웃을 할 거야, 나는 아웃 쌍꺼풀을 할 거야, 그게 이제 유착 같은 걸로 그죠, 흉으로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자연스럽다는 기준에서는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죠. 커지고 작음이 결국은 비율도 맞아야 되고 눈 크기에도 맞아야 되고 어, 눈 근육 뜨는 힘도 적당해야 되고 지방량도 맞아야 되고 다 적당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거를 그 결국 골라서 하면 입을 수 있는 옷은 몇 가지 안 돼요. 우리가 옷 입을 때도 똑같잖아요. 네, 제가 옷 사이즈를 보통 백오를 입는데 보면 이게 헐렁한 형태의 옷이 있고 이게 딱 맞는 옷들이 있죠. 그죠? 그럼 딱 맞는 옷을 입으면 백십 사야 되고, 헐렁한 옷 백 입어야 되고, 그러니까 백에서 백십 사이 옷밖에 못 입는 거죠. 내 몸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형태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오버해서 너무 아래로 가거나 너무 위로 가면 항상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제가 처음에 자연쌍수의 메커니즘을 자연스럽지 않아서 결국 자연 쌍꺼풀의 메커니즘을 구현하지 못해서라 그랬죠. 그죠? 그게 가장 통합적인 이유고, 그 다음에는 뭐 흉터, 비대칭, 비율이 안 맞아서 전체적인 비율이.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은 것이 이제 높이가 있죠. 높이. 높이가 너무 높거나 낮아서 어, 쌍꺼풀이 크기가 크다 작다 할 수도 있고 높이가 높다 낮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쌍꺼풀이 크다는 현상은 단순히 크다는 현상이 아니에요. 아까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지방, 눈 뜨는 근육, 그 다음에 쌍꺼풀 선은 다 가족의 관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쌍꺼풀이 크다는 것은 쌍꺼풀 선이 크다, 그죠? 쌍꺼풀 선이 크다 하고도 동의어고, 눈을 못 뜬다, 눈을 못 뜨지 쌍꺼풀이 커진다 그랬죠. 그죠? 어? 그리고 지방이 많이 부족하다 하고도 동의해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위주로 일어나는지에 따라서 맞게 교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쌍꺼풀이 작다라는 것은 선이 낮다, 선이 작다, 우리가 이제 보는 이유잖아요. 또한 다른 이유라면은 지방이 많다, 그 다음에 눈을 너무 잘 뜬다, 눈 뜨는 양이 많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 원인이 뭔지를 파악하고 나서 그 주된 원인을 잡았고, 그 주된 원인을 잡는데 그 와중에 눈 크기하고 비율하고 다 맞춰서 잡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이게 굉장히 쉬운 과정일 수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과정일 수도 있어요. 쌍꺼풀 수술은 개원해서 오래 해봤는데 눈 수술이 제일 어렵기도 하고 제일 쉽기도 해요. 쌍꺼풀 수술이 제일 어려운 수술이 될 수도 있고 제일 쉬운 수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자연쌍수의 메커니즘에 맞게 구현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재수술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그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어요.
원장님, 그 쌍꺼풀 수술의 부작용은 뭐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자연스럽지 않다. 딱 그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연스럽지 않다. 그 자연스럽지 않은 이유 자체가 자연상수 원래 흉 없잖아요. 흉이 많고 어, 비대칭, 어, 비대칭은 있을 수 있겠다. 그런데 비대칭이 자연스럽지 않은 비대칭, 그죠? 어, 만들어진 무슨 비대칭, 아니면 비율이 안 맞다든지, 어, 자기 눈에 비해서 너무 크게 설계됐다든지. 보통 여, 남자분들은 작은 걸 선호하고 여자분들은 큰 걸 선호하잖아요. 근데 그게 크기 자체가 그 산배율에 아무리 병원에 가서 상담해서 이제 물어봐봤자 비슷한 건 찾을 수는 있는데, 물론 저 눈은 남의 눈이고 남의 얼굴이기 때문에 내 얼굴하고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흔히 가시면 이제 부지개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쌍꺼풀. 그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거의 그 모양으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그게 잘 이루어지면 수술이 잘 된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좋은 결과가 있는 거고.
그러면 쌍꺼풀은 망해도 그럼 계속 복원이 가능한 거예요?
눈은 다행히 복원력이 굉장히 좋아요. 다른 기타 부위보다는 눈은 적응력이 좋다고 그래요. 성형외과에서 흔히 말하기를. 그래서 첫 수술에 좀 많은 부분이 잘못됐더라도 어, 웬만하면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좋아질 수 있어요.
망해도 괜찮나요?
아, 망하면 물론 안 되죠. 망하지 않게 잘 선택해서 잘 받아야죠. 그런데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요즘 다들 코로나 있고 이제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러면 환자분이 예를 들어서 갔어. 갔는데 나 눈이 이렇게 작아. 되게 작은데 흔히 애기들이 많이 그래요. 이렇게 이제 연예인 사진 보여주면서 이런 눈이 되고 싶은데 다 찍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 내 눈이 작지만 하는데 그 이야기 말씀드렸죠. 트임한다고 눈 안 커져요. 거기에 대한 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제 뼈 모형이거든요. 이 모형이고 이 안에 이, 이게 안와거든요. 안와. 안구를 담고 있는 우리 눈동자를 담고 있는 뼈가 되고요. 어떻게 생겼냐면은 영화 아저씨에서 보셨잖아요. 모양 자체가 보면 동그래요. 동그랗고 뒤에 이렇게 내 주먹처럼 이렇게 뒤에 뭐가 달려있어요. 이게 시신경이거든요. 뇌로 전달하는 시신경이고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부위는 구슬이 이 안와에 박혀 있는 거예요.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 게 눈이기 때문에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 눈이 큰 사람은 눈 동자가 이게 안와가 큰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눈 동자가 큰 게 큰 게 아니고 이 볼이 들어갈 그릇 있죠. 그릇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밖으로 나와요, 눈이. 제가 눈이 조금 큰 편인데 이 눈은 이게 작은 거예요. 눈이 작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말하면 눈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 다시 말해서 이 뼈가 큰 상태죠. 눈 크기에 비해서. 그러면 눈이 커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이 나오죠. 그죠? 눈이 커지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이 눈 동자를 이 볼을 크게 만들든지, 볼을 크게 만드는 거 불가능하죠. 그죠? 신경 손상 당하잖아요. 시력이 이러니까 불가능하고, 결국은 이 안쪽에 있는 뼈를 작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눈이 밖으로 나오겠죠. 그죠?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수술은 뭐예요? 이 피부 바깥이잖아요. 쌍꺼풀 만들고 뭐 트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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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요. 눈 자체가 밖으로 절대 못 나와요. 아이볼 자체가 커지든지 이거는 불가능하다 그랬죠. 그죠? 안쪽에 뼈를 메꾸는 수술을 하면 되는데 그거 왜 안 하냐. 하면 되거든요. 이 수술은 쉬워요. 뼈 메꾸면 나와요. 근데 왜 안 하냐? 위험하니까. 이 시신경이 뇌신경의 일부인데 다치면 시력 손실 당하잖아요. 눈을 크게 해둘 테니까 시력 손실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면 수술하실 거예요. 절대 못하죠. 의사도 그거 안 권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현실적으로 안전한, 눈을 안 건드리고, 그죠? 성형외과에서 건드리는 부분은 안전한 쌍꺼풀, 뭐 앞트임, 뒤트임, 뭐 밑트임, 뭐 종류도 많죠. 사방트임 그런 걸 해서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조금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본인이. 일단 쌍꺼풀을 안 망하려면은 제일 큰 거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근데 나는 내 몸이 이렇기 때문에 내가 백이십이는 옷은 못 입어요. 구십구, 백이십은 헐렁해서 못 입은 거고 엑스엑스엑스 라지, 구십은 작아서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런데 내가 그 옷을 입고 싶어요. 연예인 보니까 그런 옷을 입고 싶어. 근데 병원에 가니까 어 만들어주겠대. 어 그렇게 옷을 입고 해주겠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입을 수 있는 옷이 이미 정해져 있죠. 그죠? 그 중에서 이쁜 옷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최대한 안 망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영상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앞으로도 눈위 수술, 쌍꺼풀 수술 혹은 쌍꺼풀 재수술에 대한 영상을 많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오름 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